오늘은 가성비 골프장갑 베스트 파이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쇼핑 사이트의 종합 판매 순위와 제가 착용해본 주관적인 느낌을 반영하여 다섯 개의 골프장갑을 선정하였습니다. 오 위는 지맥스입니다. 모아필드 천연 반양피 골프 장갑이 주력 모델인데 먼저 남성용 장갑부터 가보겠습니다. 안정적인 그립감, 쾌적한 통기성, 편안한 착용감이 강점인 이 천연 반양피 장갑은 겨우 삼천칠백 원입니다. 여성용은 천연 양피 덧댐으로 살짝 더 비쌉니다. 배송비가 따로 있으니 한 개만 사면 손해봅니다. 사 위는 코스트코 캘러웨이 골프 장갑입니다. 제가 코스트코 갈 때마다 빠지지 않고 사는 품목인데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데 다른 장갑보다 다소 비싼 가격으로 사 위에 랭크됐습니다. 해마다 조금씩 가격을 올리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일단 메이커 장갑을 개당 만원도 안되는 가격에 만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어디 가서 손등에 살짝살짝 캘러웨이 마크 보여주면 정말 있어 보입니다. 삼 위는 엑스스파이더스 골프 장갑입니다. 백 퍼센트 천연 양피 장갑이라 그런지 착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장에 이만 이천 원인데요. 왼손, 오른손, 양손잡이분들을 모두 고려한 판매 전략이 인상적입니다. 구매하실 때 왼손 네 장 혹은 오른손 네 장 혹은 왼손 두 장, 오른손 두 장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핫한 레인 장갑도 판매하는데요. 핑크, 옐로우, 화이트, 네이비 이 네 가지 색 중에 선택하실 수 있는데 참고로 핑크랑 옐로우는 여성용입니다. 패브릭 원단을 사용해 비오는 날 플레이해도 젖지 않아 편안한 착용감이 지속됩니다. 한 켤레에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위는 케니치 골프 장갑입니다. 기능성 골프 장갑으로서 소재는 합성 피혁입니다. 착용했을 때 손을 딱 감싸는 느낌이 정말 훌륭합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일본 제품 불매 중이라 다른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립감, 통기성, 내구성이 탁월하고 손세탁과 스마트폰 터치가 가능합니다. 개당 오천구백 원으로 오늘 소개드리는 장갑 중 고가 라인에 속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바로 기어엑스 제품입니다. 각종 인터넷 쇼핑 사이트에서 판매량 일 위이며 인터넷 최저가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착용했을 때 손에 딱 달라붙는 느낌이 좋고 내구성이 뛰어나 수명도 깁니다. 몇 번 사용하다 보면 골프클럽 그립의 고무가 골프 장갑에 묻게 되는데요. 망설임 없이 바로 버리고 새 걸로 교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참고로 기어엑스는 기능성 의류 제조 업체입니다. 래시가드, underlayer, 요가복을 주로 판매하는데요. 그중 가장 눈에 띄는 제품은 단연 남성용 음경, 음낭 자동 분리 팬티입니다. 착용하면 자동으로 분리된다. 정말 궁금합니다. 이상 가성비 베스트 오 골프 장갑을 봤는데요. 사실 여러분이 착용했을 때 가장 편하고 느낌 좋고 스코어가 잘 나오면 그게 최고의 골프 장갑입니다.